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채무자 변제지연 대응 문서 작성. 채무자가 변제를 지연할 경우 채권추심전문변호사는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정확한 문서 작성이 필요합니다. 변제 지연에 대한 대응은 먼저 채무자에게 변제 요청서를 발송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문서에서는 채무자의 변제 지연 사실을 명확히 지적하고 정해진 기한 내에 변제를 완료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변제 요청서에는 변제 지연으로 인한 법적 절차나 추가적인 비용 발생 가능성도 명시하여 채무자에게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채무자가 여전히 변제를 하지 않으면 이후에는 지급명령 신청서나 소송을 제기하는 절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문서에는 채권자의 요구사항과 법적 근거를 명확히 기재하고 채무자의 지연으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한 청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이 과정을 통해 채권자가 법적 권리를 효율적으로 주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문서 작성 시 정확한 법적 절차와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